가봅시다.
왔다.
이 친구가 새로운 친구라고 알고 있거든요? 이 친구가 이번에 새로 나온 친구일 텐데, 그쵸? 빠바빠바빠바빠 따다따. 아, 꽝이네. 씨. 자, 여기서 액땜 했으니까 이제 잘 나올 거거든요. 오케이, 비비안 go. 안녕하세요. 아, 한 번 더. Go. 돌아가나요? 아. 어우, 제때제때 또 주는 게 없어. 아. 뭐야, 이 티라노는 귀엽다. 저건 누구 무기래? 제발! 제발!
태워줄까? 안전벨트 착용하는 거 잊지 말라고.
예?
안녕하세요.
어? 엥?
혹시 제 이번 주인님이신가요?
어, 뭐야? 내가 갖고 싶던 친구가 나왔는데?
얼마나 잘하나 보자. 보자, 보자.
어, 나 리나 갖고 싶었거든. 좋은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되게 이쁜 친구라 갖고 싶었는데 일단 픽돌 당한 건 좀 슬프네. 그래도 30년차 만에 40년차인가? 만에 나오는 거면 좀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맞아, 돌려볼게요. 어, 빠른 픽돌이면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. 10연차, 20년차. 미친 거 아님? 비비안 떴냐?
언젠가 최고의 치안관이 될 거예요.
거리의 슈퍼스타.
나이스!
나쁘지 않은 곳이네요. 저만 있었다면 더 좋았겠지만.
아니 60년 차에 S를 2개나 먹었어요. 아 근데 진짜 이쁘다. 아니 비비안 너무 이쁜데요? 좋았다. 그러게 반선 확천을 다 보는 사람 있네. 그러면 전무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인도 좋긴 한데 전무가 되게 이뻐가지고 그래서 뽑아도 된다 그랬거든요. 그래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 저건 누구 거래? 귀엽네. 10연차, 20년차, 아 꽝이다. 30년차. 얘는 천장 치려나? 아, 40년차. 진짜 천장 칠라나 본데 이건. 50년차. 공존해? 근데 저 A 저거는 누구 거래? 60년차. 무게 아마 픽돌 있을 거야. 내가 알기로는 전모도 픽돌이 있어요. 20년차 남아서 이제 하나씩 할게요. 나 상여자 아니라서 안 됨. 나 개쫄보란 말이야. 아, 이게 A가 고지고대로 나와주네.
나 천장 치겠는데? 아니 60년 오! 제발! 제발 픽 눌러지 마라! 나이스! 전노까지 잘 뽑고 갑니다. 근데 이거 거의 천장 직전까지 가긴 했다, 그쵸? 천장 직전까지 가긴 했는데 좋네요. 그래도 재화 많이 남겼어요. 캐릭터 진짜 잘 먹어서 이득.
이 길을 따라.
NB 속
날 싫어. 안녕하세요.
이번엔
제가 파이토님의 초대를 거절할 리 없잖아요.
일단 30까지 해. 그리고 전노도 껴주자. 강화. 어? 근데 진짜 전노 이쁘다, 그쵸? 아, 근데 저렇게 새침하게 날 <laughs> 쳐다보는 거야?
안녕하세요.
언제든 소가
실험.
총이 두
하나, 둘, <laughs> 다 왔네.
리나 거. 아, 리나 전노는 안 뽑았던가? 그러니까 비비안 진짜 이쁜 거 같아. 어! 아, 리나도 되게 이쁜 거 같아.
메이드장 리나가 인사드립니다.
스타.
아, 응?
날 선택한 정보 필요.
숨 크게 들여. 전 무대 아래 명령 고민.
등 뒤 제약.
아,
실험.
안녕하세요. 파이토님.
즐겨찾기 추가해놔.
일인가요? <laughs> 다른 분 알아보세요.
그리고 리나 스토리가 나왔을 텐데. 이건가? 얘 뭐야? 야, 씨, 진짜 이쁘다. Hi hi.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?
저 덱 만들 수 있는데요? 미야비 쓰려면은 이 친구 있으면 좋다 그러더라고. 비비안은 수법 예뻐 선택 네 번째 이상의 기술 획득합니다. 이게 송녀의 그건가? 아, 저렇게 이상의 기 네 번째 일반 공격 후
내 치맛자락 더럽히지 마.
어떻게 쓰는 거지? 아, 그냥 꾹 누르는 게 아니라 연타하면 되나봐요. 난 그냥 꾹 누르라는 줄 알았어. 떠오르는 치맛자락 상태에 진입합니다. 아, 이때 낙하를 하고 수호액이 꾹 누르고 있어. 아, 계속 연타하면 저렇게 내리 꽂네요. 일반 공격 떠오르는 치맛자락 날아도 비상인기 수호의 기술로 전환. 이때 W 쓰면 뭐 있나? 수호의 기술 보유했을 때 파티 내 캐릭터는 강화 특수 스킬 다시 수호의 기술 소모해서. 스킬 되게 이쁘다.
하찮은 수작이네.
내리 찍을 때 꽃이 이렇게 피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설명서를 안 읽은 게 아니라 읽었는데 누르라는 게 여태까지 약간 꾹 눌러야 되는 그런 건 줄 알고 꾹 눌렀어. 내리 꽂고.
내 치맛자락 더럽히지 마. 몰랐어?
궁은 뭘까? 어머 어머 어머.
내 치맛자락을 더럽히면 안 되는 거.
어? 아, 팬티가 보일 줄 알았는데 이건 좀.
파이토님을 위해서야. 하찮은 수작이네.
팬티일 줄 알았는데 이게
가요, 가요! 건드리지 마.
이렇게 붕 뜰 때? 여기서 붕 뜰 때 내리 꽂기 하면은 이렇게.
이렇게 하면 소모가 되고
핫!
레리 찍으면은
마지막 승자는 나야!
회복이 되고
자, 내 치맛자락 더럽히지 마.
레리 꽂고.
잘 좀 숨어요.
근데 루시도 참 이쁘단 말이죠?
이 비비안을 얕보지 마. 폭파공사 시작!
아니, 난 그레이스도 좋아하기는 해. 아, 근데 진짜 잘 뽑혔다, 비비안. 진짜 너무 이쁜데요? 잠깐만. 나 마크 켜놔서 <laughs> 10,000원 주면 <laughs> 몬스터 나온다고. <laughs> 사랑해 말하고. <laughs> 예! 재밌었다. 한잔 했냐고요? 놀랍게도 한잔 안 했습니다. 적응할 때 되지 않았어요, 다들? 넌 알아서 하시고. 물 한 잔 했지? 오늘은 뼈다구만 남았네. 여기에서 바꿀 수 있었는데? 비비안이나 좀 보죠? 헉, 레이스야! 미친 거 아님? <laughs> 아니, 미친 거 아님? 힐은 꽤 높은 걸 신네. 옆트임은 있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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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 뭐야, 와, 씨. 예, 등이 확 파여져 있고, 목에 장식이 있고, 그 다음에 앞에 프릴이랑 이렇게 있고. 아니, 미쳤는데? 레이스? 여기서는 로켓이 안 보이네요. 로켓이 안 보이고, 머리에 약간 고스로리룩 같은 느낌이 낭만하죠?
머리는 약간 드릴 머리가 아래로 내려가 있어. 고고한 아가씨의 모습. 걸을 때 되게 또각또각 걷는 스타일. 되게 진짜 아가씨처럼 걷는다. 완전 데스화할 것 같이 양산을 좀 안 들고 걷는 거 좀 아쉽네요. 아무래도 비비안의 아이덴티티 하면 이 양산인데 어릴 때는 약간 주머니 같은 데서 양산을 들고 도각도각 걸었다면 좀 좋았을 것 같기는 한데 지금도 충분히 예쁘니까 좋다고 봅니다.
이 길을 따라 제가 파이크님의 초대를 거절할 리 없잖아요.
아, 그건 맞아. 시야를 가리긴 하지. 양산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. 그치? 양산 쓰고 걷는 것도 되게 예쁠 것 같아.